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?
예, 이제 여기 옆에 선수들도 보고 다 하셨는데, 뭐, 한번 어떻습니까?
네.
그냥 기분.
와, 진짜 좀 진짜 엄청 세계적인 선수들이랑 해서 실감이 많이 안 나고요. 이번 시합은 솔직히 저한테 잃을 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서 오히려 좀 마음 편합니다.
어, 이,
저는 잃을 거 없고 얻어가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겸손하신 거 아닌가요?
아, 아닙니다. 지금 대진을 봤을 때 솔직히 어떻게 할까 답이 안 나오다가 저희 관장님이랑 코치님이랑 얘기했을 때 어차피 너가 여기서 뭐 잃을 게 뭐냐, 어차피 세계적인 선수들인데 잃는 건 그들밖에 없다. 너는 얻을 거밖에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해라는 말을 듣고 자신감 생겼습니다.
예. 어떻게 상대는 누가 되실 것 같으세요?
저는 제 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건데 다른 선수랑 얘기해 봤을 때 저는 딱 한 명 정했습니다.
예. 누구?
여기 말 상관없겠죠?
예.
저는 앤디 무라사키 선수 뽑을 겁니다.
뽑으신 이유는?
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강한 선수라고 생각했고요. 이왕 하는 거 재밌고 강한 상대랑 해서 좋은 경기 보여드리고 싶어서 선택했습니다.
어. 그럼 어떤 모습 보여주시고 싶으십니까? 경기에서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끝내고 싶다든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, 그림이.
일단 제 계획 중 하나는 앤디 무라사키의 다리 그립 팬츠를 잡아서 sweep을 시키고 sweep시킨 다음에 패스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그러면 내일 많이 오시는 팬분들이 지금 이 말을 듣고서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.
네. 네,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. <laughs> 네, 연습 많이 해봤는데 스타일 분석을 많이 해봤거든요.
왜? 음,
근데 생각보다 팬츠 그립이 안 잡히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노력해봐야죠.
알겠습니다. 내일 그럼 또 등장하실 때 또 아까 얘기하셨지만 그 멋있는 또 퍼포먼스 하십니까?
알겠습니다.
예. 왜 그런데 커뮤니티가 왜 어쨌길래 이렇게.
커뮤니티에서 무슨 팔 돌리는 병 X다 <laughs> 그래서 그런 거 막 재밌게 봤었는데 크게 막 데미지는 안 하는데 어느 순간 그런 게 신경 쓰여서 이걸 안 하게 되더라고요, 제스처를.
음,
했을 때 뭔가 더 내가 관심 받으려고 그런 것 같고, 솔직히 제 긴장 풀고 저를 바라봐주는 좋은 마음에서 시작한 건데 그런 거 보고 살짝 신경 쓰여서 잠깐 안 하다가 이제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.
음. 저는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<laughs> 그렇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내일 시합 준비하시는 모든 선수분들 잘 준비하시고요. 내일 부상 없이 잘 끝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 백승문 앞으로 시합 많이 나갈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